안녕하세요. 고객님의 부동산에 힐링을 더해드리는 힐링부동산티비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대전 중구 대흥동에 이천이십 년 준공된 신축 근린다중주택 매물입니다. 중구 대흥동은 대전 원도심 라인으로 각종 관공서와 오피스 및 쇼핑 상권이 발달된 지역입니다. 이천이십 년 준공으로 이제 막 일 년 된 신축 건물이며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총 오 층 규모로 웅장하게 건축되어 있습니다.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한 매물로 주거지역 대비 대지가치가 훨씬 더 높으며 부업 위주 지역으로 신축에 대한 선호도가 높아 임대업 하기에 최적의 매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. 총 이십이 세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현재도 공실 없이 운영되어 안정적인 임대 수익이 창출되는 건물입니다. 또 엘리베이터와 주차장 그리고 아파트 구조 주인 세대를 갖추고 있으며 주변 학군이 잘 형성되어 직접 실거주하며 임대업 하실 분들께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. 그럼 대전 중구 대흥동에 위치한 이십 년 신축 근린 다중주택의 지도 정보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빨간색 원으로 표시된 지역이 해당 매물의 위치입니다. 대흥동은 대전역과 인접해 있는 행정동으로 중구 원도심 상권 중 한 곳에 속하는 지역입니다. 중구청 등 각종 관공서, 오피스 및 성모병원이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직장인 일반인 등 배후 임대 수요가 풍부하며 다양한 버스 노선과 대전 일 호선 중구청역이 도보 삼 분 거리에 위치해 편리한 교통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. 엔씨백화점, 세이백화점, 홈플러스가 위치해 있으며 대흥동 먹자골목 및 은행정이 문화의 거리 인접으로 각종 생활 편의시설도 잘 형성되어 임차인들의 선호도가 높은 지역 중 한 곳이기도 합니다. 건물은 총 오 층 규모로 웅장하게 건축되었으며 대로변과 인접한 코너각지 건물로 건물 가시성이 매우 좋은 매물입니다. 대리석과 고급 타일로 외부를 마감했으며 주변 건물이 높지 않아 건물 막힘 없이 시원하게 위치해 있습니다. 그럼 대흥동 근린다중주택의 일 점 오 룸 내부 사진을 확인해 보겠습니다. 밝고 깔끔한 인테리어로 이루어졌으며 최신 가전제품 가구까지 완비된 풀옵션을 갖추고 있어 임차인들의 선호도가 높은 매물 중 하나입니다.
마지막으로 대전 중구 대흥동 근린다 중주택 요약 정리를 확인해 보겠습니다. 토지 이백삼십 점 사 제곱미터 육십구 점 팔 평 일반 상업지역에 위치한 남동향 대지로 건물 육백구십일 점 오 제곱미터 이백구 점 오 평으로 일곱 대의 주차 공간과 엘리베이터가 설치된 총 오 층 건물입니다. 세대 구성은 총 이십이 세대로 원룸 열다섯 세대, 일 점 오 룸 삼 세대, 투룸 두 세대, 쓰리룸 일 세대, 주인세대 일 세대로 이루어졌습니다. 현 임대내역 기준 매매가는 십구억 일천만 원으로 보증금 칠억 삼천만 원, 총월세 칠백삼십이만 원이며 대출 팔억 원, 월이자 이백이십만 원, 연이자 삼 점 팔 퍼센트로 책정되었으며 실투자금 삼억 팔천만 원으로 월순수익 오백십이만 원, 연수익률 십육 점 이 퍼센트의 고수익을 창출하는 근린다 중주택입니다. 다양한 버스 노선과 중구청역도보 삼 분의 초역세권 인프라를 갖추었으며 백화점, 쇼핑몰, 영화관, 먹자골목 등 생활 편의시설이 잘 형성되어 임차인들의 선호도가 높은 지역 중 한 곳의 매물입니다. 각종 관공서, 오피스, 병원 등 인접으로 직장인 임대수요가 풍부해 공실률이 적어 안정적인 임대업이 가능하며 대전 원도심의 지속적인 개발을 통한 미래 투자 가치가 우수한 대전 중구 대흥동 근린다 중주택 매물입니다. 해당 매물에 대한 문의사항 및 추가 정보는 힐링부동산으로 연락주시면 자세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